야, 가재수가 물, 물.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가 좋아요?
어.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기분이가 좋아?
야, 근데 엄청 순하다.
순하지.
어, 야, 진짜.
밥 먹을 때면 그러네. 어, 진짜, 하루 종일 볼 수 있겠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지?
계속 쳐다만 봐도 재밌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보기만 해도 귀엽다.
근데 내, 내면 더 좋을 거 아니야.
아, 환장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어머, 자기가 눕는구나.
이불 말기.
아구 좋아. 아구, 아구, 아구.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어, 어디 짓고.
어, 얼마나
지금 기분 되게 좋은 것 같아, 그치?
어.
야, 맘마 슬슬 준비해야 되지 않냐?
어, 바로 먹어야 돼.
돌면 수유, 돌면 밥, <laughs> 돌면 수유, 돌면
이제 이유식 수유.
아, 아, 수유.
알죠? 네.
오, 오, 까꾸. 까꾸.
근데 지금 기분 좋은데 안 줘도 될 것 같아.
어, 기분 좀 안 좋아도 될 것 같아. 아빠가 보고 있다.
아, 맛있다. 저러면 엄마들이 기분 나빠하려나?
아니, 저런 건 괜찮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밥 되는 소리가 들렸어. 온도 잘 맞게.
어, 맞아.
그렇지, 야, 얘 좀 봐라.
어, 일로, 일로. 누우세요. 이거, 이거 하라 그랬어. 응?
이거 봐. 아우, 귀신이야. 아이고, 어. 세상에나.
자기가 알아 먹을지.
네, 너무 좋아해요. 제일 좋아해.
이거 한 번도 안 놓는데.
뭐라고?
이걸 놓질 않는데.
이거를?
응.
맘마 되게 좋아해.
없어질 때까지 먹는데.
잘 먹으면 좋지.
지민이도 서서히 지쳐가는데 지금?
얼굴이 많이 벌써 지쳤어.
시간인데도
얼굴이.
분명히 한쪽으로 머리를 닦고 왔거든요.
어. 많이 헝클어졌네.
밥 먹일 때 힘들었을 거야.
안 좋아 지금.
표정이 안 좋아.
어.
너무 잘 먹는다.
어.
어우, 야, 저거를 저 정도는 나도 먹기 힘든데.
자, 이제 이제 잘 준비해야 돼, 이제.
네, 자기 전에. 네.
옳지. 옳죠? 응? 전화 왔다.
준호지. 받아, 받아.
여보세요? 어. 우인이 봐.
어.
안녕하세요.
우인아.
안녕하세요.
준호 삼촌이에요. 우인이를 아직 못 봤어요.
어.
영훈이 아니야?
영훈 오빠랑
너무 닮았지?
영훈인데?
<laughs>
이쁘겠네.
네. 예뻐?
완전 이쁘다.
눈 봐봐, 눈이 너무 예뻐.
눈은 또 보라네.
응. 아이고.
잘했어요. 오.
아이고 제발.
자, 봐봐, 봐봐, 봐봐. 안아봐요.
아이고 예뻐요.
아주 잘 앉죠?
아이고 예뻐요.
<laughs>
어때, 애기 보니까?
삼촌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도 나야지.
어?
우리도 나야지.
나야지.
우리도 나야지.
아우 징그러.
몇 명 날 건데?
몇 명 날 거야?
우리 지민님이 원하시는 만큼 나야지.
어, 진지해. 항상 이런 부분은 좀 진지해, 그렇죠?
오빠도 얼마 전에 그 비뇨기과 검사를 하셨, 하셨거든요.
어떻게 나왔어?
건강검진 가서.
몇 살 나왔어요? 지민이 난자는 스물일곱 살 나왔잖아.
어, 나도 남성 호르몬 이 점 칠 나왔는데.
응, 최악으로 나왔어. 응, 최악으로 나왔어.
아, 칠십 대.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저, 저게 수...
수치로 나오잖아요.
이거 칠십 살이라는 얘기 안 했는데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찾아보신 거예요? 아, 왜 찾아봤어요?
뭐 저런 거는.
아, 몰랐네. 칠십 살이 나.
저런 건 그냥 수치일 뿐이야.
아, 저, 저, 저거는.
생각 좀 해봐야겠다.
저, 저거는. 음.
수치일 뿐이야, 괜찮아요.
그럼 남성 호르몬이 많이 많이 낮, 낮으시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 그러면 남성 호르몬이 거의 없다는 얘기랑 비슷한 거죠?
그럼 어떤 욕구 같은 게 없는 건가요?
아니야. 그냥 넘어가요.
언니 그게 더 기분 나빠요.
아니, 나이 많은 여기 사람도 있으니까 검사를 안 해봐서 그러지.
아,
뭐, 뭐 나올지 어떻게 알아.
그래.
그치?
뭐, 운동하면 좋아지게 이제 운동하니까.
아 진짜. 괜찮아.
아, 태기는 저런, 저런 거 안 해봤지?
아, 저는 안 해봤습니다.
안 해봤죠.
아, 그래도 저는 이제 그 관리를 이제 좀 하고 있어서 건강 관리 하고 있어서.
어떤 관리요?
뭐
거기를 어떻게 관리해요?
운동, 운동.
무슨 관리 어떻게 해요?
그 동엽이 형님 친구분이 비뇨기과 원장님 형님이 계세요.
네. 네.
또 그분을 또 제가 소개받아서 꾸준히 가서 제 검사도 하고 있고.
네. 어, 저희 좀 소개시켜 주세요.
그래?
어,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거기 갔더니 뭐라 그래?
아니, 갔더니 너무 좋다.
몇 점 몇인데요?
어, 평균 이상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우리 남성분들은 글, 유산소보다는 근력 운동을 필수로 하셔야 돼요.
근력 운동.
어, 자전거 타기 이런 거.
그래서 종국 오빠가 남성 호르몬 이 위 했잖아요.
네. 엄청 좋잖아요.
어, 엄청 좋아.
종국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네.
그게 남성 호르몬이 좋다고.
알았어요. 네, 넘어가자.
이칠은 똑같네 그래도.
비슷하네.
만약에 애기 나면은 아들 낳았으면 좋겠어요? 딸 낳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민이 닮은 딸이 좋지.
선배님 닮으면 딸 낳으면 어떡해요?
어우, 최악이다 진짜.
왜 잘생겼는데?
오. 오.
오.
또 왜 딴 얘기를 해?
아니, 우인이 보여주려고 했지. 어, 이제 재워야 되겠다, 우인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만할까?
아, 안녕.
지민이 뽀뽀.
뽀뽀. <laughs>
오, 했어. 진짜 내가 봐버렸어. 내가 봐버렸어. 이런 젠장 씨.
입술. 내가 봐버려서 젠장이네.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타이밍이 잘못됐어. 어, 이제 아기 이제 채우자. 이제 코하자.
응? 채우자, 채우자.
야, 저녁 일곱 시부터 아침까지 자?
네, 아침 여섯 시, 일곱 시에 깨요.
와.
와, 그거 축복이다, 축복.
오늘도 일곱 시에 깼어. 음. 여기 이렇게 올라가도 되는 건가?
어, 언니도 같이 올라가서 재우는 것 같아.
아니, 우인이 하는 행동이 그냥 시계야.
응, 맞아. 진짜 그러네.
그지? 아기 뭐, 뭐 바로 저 아기들 이렇게 하면 좋아한대.
지금 보라 씨 이건 모든 육아인들의 꿈이에요.
네, 이건 꿈인데 저희는
어, 이건
통잠 자는 거.
네.
축복이야.
이게 너무 교육이 잘 돼 있다.
살짝 살짝. 야,
진짜 신기하다. 아니 그냥 잘 준비가 돼 있어.
와, 대박이다.
효자다 효자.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이래.
어, 자네? 헉, 언니, 어, 잔다. 이렇게 일찍 재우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어떡해. 내일 새벽 다섯 시 기상이다. 나 안 봤잖아. 아씨, 이렇게 착하다니까. 우리는 안에 넣어버리면 자버린다니까. 마음이 찡해. 봐봐. 어, 나는 뭐, 아, 참, 아, 두 분 고생했겠다, 언니랑.
응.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처음 봐요.
나도 이런 애 처음 봐.
아니, 아니 나는 재우려고 유모차 엄청 끌고 다니고 집에서 유모차로 엄청 돌아다니고 그것도 안 되면 카시트에 태워가지고 드라이브 시키고 그랬대.
어떻게 저래?
대박.
진짜 우인이 아빠가 너무 잘했다.
와.
네.
아니 근데 형부가 진짜 이것 때문에 많이 다퉜대. 다, 왜냐면 보라 언니는 이제 러프하게 키우고 싶은데 형부가 너무 딱딱딱인 거야.
애증.
야, 그러면은 지금 이게 맞는 거 아니냐? 이렇게 잘 잤는데.
맞는 거지. 결국엔 맞는 거지.
<laughs> 그러면 엄마가 편하면 아기도 결국엔 편한 거거든.
저러 저러다 뒤척이 다 자는 거잖아.
그런가 봐.
진짜 신기해.
너무 신기하다. 처음 봤어. 와.
형부한테 연락이 왔어.
어.
어, 뭐, 뭐라고?
애기 방에 눕히고 커튼 닫고 방 테이블 위에 소리 나게 하는 거 누르고 백색 소음. 가드 닫아주고 불 끄고 문 닫고 나와봐. 이십, 이십 분 안에 잘 거야.
와.
아무것도 없이 눕히면 돼. 과감하게 불 끄고 나와. <laughs>
와.
대단하다.
울더라도 들어가지 말고 십 분 정도 지켜보래.
저봐. 어머, 저랬어. 진짜 질린다.
아니, 그러니까 안 한 일이 있는 거구나.
와, 사람 미치게 한다, 진짜.
아.
가마, 가감하게 데리고 나.
아니, 근데 저거 톡을 보면 지민 씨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네.
보통 어떻게.
애기.
그러니까 되게 자상한 거죠.
사실 저거 저기 위에 또 글이 있거든요.
네.
저거 물어보려고.
아, 요구르트가 있나?
어, 요구르트 먹어도 돼요? 어. 시작했는데 <laughs> 갑자기 저렇게 돼버리.
이게 보는 사람들이 그런 그렇잖아요. 근데 영훈 씨도 지금 두 통량 먹으면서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신랑이 스트레스가 그 스트레스 지수 검사로 가는데 훨씬 많고 나는 하나도 없더라고.
하는 사람도 그래. 맞아, 그렇다니까. 어, 이걸 챙기는 사람이 더해.
맞아, 맞아.
네, 스트레스 지수가 많다.
그렇지.
진짜.
근데 애기 한 다섯 키운 사람처럼 너무 익숙하게 아기를 안정적으로 잘 해놨네.
어, 너무 잘했다. 진짜 우인이 아빠 대단하세요.
보라 씨한테는 연락
한 통화도 없어. 마사지 받고 있는데 이거 보겠어.
지금 지금 잠들었대. 큰일 났어. 빨리 가야겠다. 언니들 너무 힘들었겠다. 그 똥도 못 쌌대. 큰일 났네.
육아 끝난 다음에 이런 거에다가 맥주 딱 먹으면.
그러니까.
너도 애기 나면 이제 준호증이랑 이런 거 먹으면서 맥주 캬 하면은 그지? 너무 행복하겠다.
머리가 다 빠져버렸네.
애기 보라 둘째 갖고 너 첫째 갖고 같이.
똥 쌌어 애기?
똥 못 쌌어. 아, 큰일 났다. 똥을 왜 안 싸지? 근데 너무 좋아.
시원해?
야, 우인이 보니까 셋째 낳고 싶더라.
아, 너무 좋다.
좋았어? 자유부인?
아, 너무 한 시간 반이었다. 한 시간 반.
근데
나보고 몸이 너무 안 좋대.
안 좋겠지.
구, 구, 굽어 있고 응. 다 막 근육도 하나도.
아, 근데 언니 맨날 이러고 있잖아.
어, 목이 거의 앞에 그냥 전부 다 목이 너무 마중 나 있고.
마중 나가 있잖아.
야, 이백 일 동안 고생한 우리 보라 한번 안아주자.
아, 고마워. 잠깐만. 눈물 난다. 눈물 난다. 눈물 난다. 나 확실히 그만해. 아, 그러니까 확실히 친한, 친해서 그런지 편하다. 마음이 편하더라. 나가는데.
아,
아,
저희 세 분이 너무 하실 얘기가 많으신 것 같아서 저희는 늦었으니까.
네, 그럼 가세요.
이제
이제 시작인데 어딜 가려고 그래요?
가고 싶다는 얘기야?
지쳤어.
스태프들도 지쳐가지고 빨리 간대.
지쳤어.
우리 맥주 한잔 하고 가자니까 간대.
야, 제일 지친 사람 제작진이야.
저희 먼저 갈게요.
아니, 그냥 가고 싶다고 하면 되지 뭐 우리 핑계를 대.
아니, 저는 방, 방송 많이 했는데 제작진이 먼저 가겠다는 방송 처음 봤어요. 어, 대박이다.
여기 이래, 여기.
근데 진짜 많은 엄마들이 네. 이거 보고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라고.
근데 편집되는데 더, 많, 더 많은 걸 했었어.
맞아, 맞아.
장담하건대 이 방송 나가면요, 대한민국 그 많은 육아 맘카페들 엄청난 이제 이슈가 되고.
난리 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슈가 될 것 같아요? 뭐 조, 좋은
아니,
어떻게?
방향 아니면
좋은 방향.
지금 지금 보라 씨가 한이 육아의 하루 하루 일과 했잖아요.
계획표.
이거는 꿈이에요. 꿈이고 이상향이야.
이상향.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아무도 못해.
그러니까 맞벌이 부분 할 수 없는 스케줄.
네, 맞아요. 없다 그러더라고. 누가 있어야 된다고.
이건 그리고 되게 모질어야 돼.
아,
어, 애, 어, 애, 애를
모질어.
단단히 마음을
교육을 시킬 때 되게 모질게 모진 마음 먹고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맞아.
그걸 해- 해냈잖아.
근데 고생 안 하려면 저 수면은 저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특 씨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지금 딱 보니까 본인 스타일이죠.
아,
이제 머리에 다 넣었죠?
어, 예. 저는 약간 아기가 나오면 <laughs> 내가 일을 접고 나 혼자 애를 보고 싶어요.
어머, 어머.
그 정도예요.
와, 제이의 우인이 아빠 나왔다.
더 할 것 같은데 이특이.
나중에 제가 결혼해서 아기 생기면 꼭 연락처 좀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연락을 좀 드려서 교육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와.
네,